바르셀로나 언덕 위에 도시 전체를 내려다보는 엄청난 궁전이 하나 있어요. 바로 카탈루냐 국립미술관인데요. 이 겉모습만 봐도 정말 화려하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는요, 무려 천년의 예술을 지켜낸 진짜 놀라운 이야기가 숨어 있답니다. 몬주익 언덕 꼭대기에 서 있는 이 팔라우 나시오날은 와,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 같아요. 바르셀로나 전체가 발 아래 쫙 펼쳐지는 바로 이곳에 서면 미술관에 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그 웅장함에 압도당하는 그런 기분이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궁전을 가득 채운 보물은 과연 뭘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그 비밀의 문을 한번 열어보시죠. 근데 이 궁전이 처음부터 미술관은 아니었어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국제 박람회를 위해서 아주 화려하게 지어졌다가 천구백삼십사 년에 미술관으로 다시 태어난 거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마침내 이천사 년, 천년에 걸친 카탈루냐 예술을 모두 품는 지금의 모습으로 딱 완성된 겁니다.
이 미술관의 심장부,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곳에는 정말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예술품을 모은 게 아니고요. 나라의 보물을 지키기 위한 필사적인 구조작전, 그 기록이거든요.
때는 이십 세기 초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에 카탈루니아의 작은 시골 교회들에 있던 정말 귀중한 벽화들이 예술품 거래상들 손에 막 해외로 팔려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국가적인 보물이 그냥 뿔뿔이 흩어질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죠.
아니, 근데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생기잖아요. 그림이 종이나 캔버스도 아니고 건물벽 그 자체인데 이걸 대체 어떻게 옮겼을까요? 생각만 해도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그쵸?
그 해답은 바로 스트라포라는 진짜 놀라운 기법에 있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림 표면에 특수한 천을 쫙 붙인 다음에 물감이 칠해진 아주 얇은 층만 벽에서 그대로 벗겨내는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요. 이탈리아 장인들의 이 정교한 기술 덕분에 벽화들을 새로운 판에 옮겨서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었던 거죠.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대담한 구조작전은요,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바로 그 덕분에 우리는 오늘날 로마네스크 예술의 정수라고 불리는 산 클리멘테 데 타울 성당의 전능하신 그리스도 같은 어마어마한 걸작들을 바로 이곳에서 만날 수 있게 된 겁니다.
현대미술의 거장 피카소마저도 이 고대 예술 앞에서 서양에는 이런 강렬한 예술이 없다고 고백할 정도였으니까요. 이 컬렉션이 가진 예술적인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좀 짐작이 가시죠.
자, 이렇게 극적으로 지켜낸 로마네스크 예술을 지나면 미술관은 우리를 시간여행으로 이끌어요. 고딕의 경건함과 르네상스를 거쳐서 마침내 카탈루냐 예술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꽃피운 시대로 말이죠.
신을 향한 경건함으로 가득했던 고딕 시대를 지나면 예술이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라몬 카사스 같은 예술가들이 북적이는 도시의 카페나 거리를 포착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활기를 캔버스에 담아냈던 거죠.
그리고 이 시대를 이해하려면 꼭 알아야 할 키워드가 바로 모데르니스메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예술사조, 그러니까 아른누보의 카탈루냐 버전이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이상입니다. 건축, 미술, 디자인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인가, 이걸 세상에 외치면서 카탈루냐만의 현대적인 정체성을 만들려고 했던 아주 강력한 문화운동이었어요. 이곳에서는 모데르니즘의 시대를 빛낸 스타들을 쭉 만나볼 수 있는데요. 세련된 도시인의 삶을 그린 라몬 카사스, 건축의 경계를 허문 천재 가우디, 그리고 인간의 내면을 조각으로 표현한 주세프 이모나까지 그들의 작품을 통해서 그 시대의 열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 미술관의 진짜 놀라움은 어쩌면 지금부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보통 미술관 하면 떠오르는 회화나 조각, 그걸 넘어서서 전혀 예상치 못한 보물들이 숨겨져 있거든요.
네. 거대한 프레스코화와 그림들 사이로 아주 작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이야기들을 품은 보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것 좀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십삼만 점이 넘는 동전과 화폐 컬렉션이라니. 또 사진 기술의 역사를 한눈에 보여주는 방대한 사진 자료들, 그리고 수많은 드로잉과 판화까지. 그러니까 여긴 단순히 미술품을 전시하는 곳이 아니었던 거예요. 카탈로니아의 모든 시각 문화를 기록하고 보존하는 하나의 거대한 아카이브 그 자체였던 거죠.
자, 그럼 이 엄청난 곳 직접 가보고 싶어지셨죠? 여러분의 방문이 최고의 경험이 될 수 있도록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미술관의 전체 소장품이 몇 점이나 될 것 같으세요? 무려 이십구만 점입니다. 이십구만 점이요? 이 숫자가 의미하는 엄청난 규모가 상상이 좀 되시나요?
그래서 이곳을 다녀온 사람들이 정말 입을 모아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여길 제대로 보려면 최소 반나절은 잡아야 한다고요. 그러니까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 충분한 시간을 갖고 천천히 음미하는 게 핵심입니다.
자, 이게 바로 여러분의 보물 지도입니다. 천년 전 로마네스크의 신비로움에서 여정을 시작하실 건가요? 아니면 화려한 모데르니즘의 거장들을 먼저 만나러 가실 건가요? 여러분만의 탐험 경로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로마네스크 벽화의 그 영적인 강렬함부터 모데르니즘의 도시적인 세련미까지 정말 천년의 예술이 살아 숨쉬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가장 먼저 멈추게 할 이야기는 과연 무엇일까요?